너 Dr.KU에 대해서 들어봤니? Dr.KU는 건국대학교 AI 튜터 시스템이야. 튜터 시스템 뭔지 알지? 학습자에게 필요한 부분을 찾아내서 도와주는 시스템이잖아. Dr.KU도 마찬가지야. AI 튜터는 신입생이 입학해서 교양 과목이나 전공 교과목을 수강하기 전에 적절한 학습 능력을 갖추었는지 온라인으로 진단을 하고, 필요할 경우 온라인 연계 강좌 수강 및 추가 문제풀이를 통해 향상 교육을 진행하여 학생별로 맞춤형 기초 학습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야. 잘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럼 Dr.KU AI 튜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 신입생은 처음 입학하면 내가 속한 학부 또는 해당 학과가 온라인 진단평가를 시행하는지 꼭 확인해야 해. 만약 내가 속한 학부나 학과가 진단평가 시행 학과라면 반드시 평가에 참여해야 해. 진단평가 과목은 총 5과목으로 확률과 통계, 미적분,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이야. 시험 과목이 너무 많다고? 아니야. 꼭 5과목 전부 시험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학부나 학과의 선택에 따라 한 과목이 될 수도 세 과목이 될 수도 있거든. 한 개에서 4개 과목의 시험을 치르고 나면 시험 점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이때 과목별로 정해진 기준 점수도 함께 확인할 수 있는데, 만약 내 점수가 기준 점수 이하인 경우 온라인 연계 강좌를 수강하거나 혹은 수학 영역에 한해서는 추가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 아, 그리고 온라인 진단평가를 필수적으로 시행하지 않는 학부나 학과 학생들도 개인의 의지와 선택에 따라서 진단도 하고 연계 교과목을 듣거나 추가 문제도 풀어볼 수 있어. 단 재학생은 비교과로 수료가 가능해. 공부 열정이 불타는 학생이라면 한번 도전해봐. 자, 어때? 이제 Dr.KU에 대해서 알겠지? Dr.KU를 통해 나만의 튜터를 가져보는 건 어때? 그리고 나의 학습 실력도 향상시키고 대학에도 잘 적응해서 건국대학교의 위인이 되어보자고.
저는 고등학생 때 수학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에서도 관련 과목을 찾아보니까 저희 과에서 필수로 이수해야 하는 생물통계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서 걱정을 좀 했었어요. 그런데 기초학력 진단평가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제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과목에 도움이 많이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기술경영학과에 입학하게 되어 기초학습 진단평가의 확률과 통계 과목을 듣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개념 정리를 할 때 시간 제한이 따로 없어서 개념을 탄탄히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또 문제풀이의 과정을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주어서 따라가기 쉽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Dr.KU AI 튜터는 학생 개인별 수준을 평가하고자 하는 목적이 아닌 연계 교과목 및 향상교육 개인 맞춤형으로 제공하여 대학생활 적응을 돕기 위한 교육 서비스입니다.